대관령에 사시는 할아버지 80대 넘으신 분, 1년 전에 유튜브 구독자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80대이신데 유튜브를 하고 계시다 깜짝 놀랐습니다. 진돗개 새끼 한 마리를 부탁한다고. 그 사실 대관령 거리가 있어서 갖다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기억을 못하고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또 9일날 저녁에 전화가 왔어요. 어떻게 진돗개 새끼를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고 꼭 한 마리 키워보고 싶다고 아주 부탁을 합니다. 올라오실 수 있느냐고 그러니까 사실 연세도 있으시고 힘들다고 그러셔서 못 갖다 드린다고 하고 그냥 없던 일로 못 갖다 드리는 걸로 끝났는데 또 그 이튿날 또 다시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사실 이게 다른 데로 가려고 이제 그 두었던 진돗개 새끼가 지금 현재 두 마리 있는데 이렇게 모든 게 그 인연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이 녀석이 그 다른 데 약속돼 있었지만은 오지 않아 가지고 결국에는 대관령까지 진돗개 새끼 한 마리가 암놈이 갔습니다. 목욕시켜서 할아버지 침대, 할아버지 방에 함께 살겠다고 그러니 이렇게 정말 마음이 저도 편안합니다. 1년 전부터 구독자님도 유튜브에서 뵙고 특별하게 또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거리가 멀다고 못 갖다 드리고 있었어요. 제가 직접 나서서 잘 사랑으로 이렇게 친구처럼 자식처럼 키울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길에 너무나 이 도로가 첫눈이 오고 나니까 아름다운 영상을 그냥 또 지나치기가 뭐에 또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 함께 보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그 이렇게 지방으로 떠나간 이런 아이들 엄마하고 상봉시키는 이런 좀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사람도 보고 싶은 형제가 있고 부모님, 자식 이렇게 그리웁듯이 과연 우리 강아지들은 한번 헤어지면 만날 수가 없는데 다시 한번 만나면은 어떤 감정과 표정을 지을는지 벌써부터 궁금해지기도 하고 유튜브 시작할 적부터 사실 이런 컨텐츠를 계획을 했었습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마음이 어떨런지 한번 꼭 상봉하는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 좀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님께서 응원해 주시고 좀 찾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구독자님 덕분이지만 이렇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은 좀 더 아름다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바람이 굉장히 세고 하지만 상쾌하고 공기도 맑고 서울에서 경기도 양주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